대반열반경. 1. 수명품. 부처님께서 또 비구들에게 말씀을 계속하셨다. 너희들이 계율에 대하여 의심이 있으면 마음대로 물어라. 묻는 대로 대답하여 너희들을 기쁘게 하리라. 나는 이미 모든 법의 본 성품이 비고 고요한 것을 닦고 배워서 분명히 통달하였다. 그러나 비구들이여, 여래가 다만 모든 법의 본 성품이 비고 고요한 것만을 닦았다고 말하지 마라. 비구들이여, 다시 말하니 계율에 대하여 의심이 있거든 지금 모두 물어라. 그때 비구들이 부처님께 여쭈었다. 세존이시여, 저희들은 지혜가 없어 여래, 응공, 정변지에게 여쭙지 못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여래의 경계는 헤아릴 수 없고 여래의 선정도 헤아릴 수 없으며 연설하시고 가르치심도 헤아릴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저희들은 여래에게 물을 지혜가 없습니다. 세존이시여, 비유하면 어떤 노인이 나이는 120살인데 오랫동안 병들어 누워 마음대로 일어나지도 눕지도 못하며 기력이 허약하여 남은 수명이 많지 않았습니다. 한 부자가 볼 일이 있어 타관으로 떠나가면서 황금 백근을 이 노인에게 맡기고 말하기를, 나는 볼 일이 있어 타관으로 가게 되었기에 이 보물을 당신에게 맡기니 10년이나 20년 후에 내가 다시 돌아오거든 돌려주시오라고 하였습니다. 응공, 정변지에게 여쭙지 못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여래의 경계는 헤아릴 수 없고 여래의 선정도 헤아릴 수 없으며 연설하시고 가르치심도 헤아릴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저희들은 여래에게 물을 지혜가 없습니다. 세존이시여, 비유하면 어떤 노인이 나이는 120살인데 오랫동안 병들어 누워 마음대로 일어나지도 눕지도 못하며 기력이 허약하여 남은 수명이 많지 않았습니다. 한 부자가 볼 일이 있어 타관으로 떠나가면서 황금 백근을 이 노인에게 맡기고 말하기를, 나는 볼 일이 있어 타관으로 가게 되었기에 이 보물을 당신에게 맡기니 10년이나 20년 후에 내가 다시 돌아오거든 돌려주시오라고 하였습니다. 이 노인은 그 부탁을 받았으나 자손이 없었고 그 뒤에 오래지 않아 병이 더하여 죽어버렸고 맡았던 재산도 모두 잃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 후에 부자가 돌아왔으나 맡겼던 재산은 찾을 길이 없었습니다. 이 어리석은 사람이 재산을 맡겨도 무방할런지를 요량하지 못하였으므로 다녀와서도 빌려준 것을 찾을 데가 없었고 그 인연으로 재산을 잃어버렸습니다. 세존이시여, 저희 성문들도 그와 같아서 여래의 은근한 가르침을 들었으나 그것을 수용하여 오래도록 지니지 못했기에.
마치 저 노인이 부자의 부탁을 맡은 듯합니다. 저희들이 지혜가 없으니 계율에 대하여 어떻게 물어야 합니까? 부처님께서 여러 비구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 비구들이 지금 내게 물으면 모든 중생을 이익되게 할 수 있겠기에 너희들에게 모든 의심을 마음대로 물으라는 것이다. 그때 여러 비구들이 부처님께 말씀드렸다. 세존이시여, 비유하면 어떤 사람이 나이는 25세의 장정이며 인물도 잘생기고 금은보배를 많이 가졌으며 부모 처자와 일가권속이 모두 살아 있었습니다. 어떤 사람이 찾아와서 보물을 맡기면서 말하기를 내가 볼 일이 있어 타향으로 가게 되었는데 이를 본 후에는 돌아올 터이니 그때에 내게 돌려달라고 하였습니다. 그 장정은 부탁받은 보물을 자기의 소유처럼 보관하다가 병이 나서 죽게 되었습니다. 그때 집안 사람들에게 유언하기를 이것은 아무가 맡긴 것이니 만일 그 사람이 와서 찾거든 모두 돌려주라고 하였습니다. 지혜 있는 이는 이렇게 요량할 줄을 알았으므로 다녀와서는 맡겼던 보물을 하나도 실수 없이 모두 찾았습니다. 세존께서도 그와 같아서 만일 법보를 아난이나 여러 비구들에게 부촉하시면 오래도록 세상에 머물지 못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모든 성문이나 대가섭은 다 무상하여서 늙은 사람이 남의 보물을 맡는 것 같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위없는 불법을 보살들에게 부촉하십시오. 보살들은 문답도 잘함으로 부촉하신 법보가 오래도록 머물러 있어서 한량없이 오랜 세월을 내려가면서 더욱 성행하여 많은 중생을 안락케 함이 저 장정이 남의 재산을 맡은 것 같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보살들이라야 물을 수 있으며 저희들의 지혜는 모기나 독충과도 같으니 여래의 깊은 법을 어떻게 묻겠습니까? 그때 성문들은 모두 잠자코 있었고 부처님께서는 비구들을 찬탄하셨다. 좋구나, 좋구나. 너희들은 샘이 없는 마음과 아라한의 마음을 잘 얻었다. 나도 역시 이 두 가지 인연을 생각하였으니 마땅히 대승법을 보살들에게 부촉하여 미묘한 법이 오래오래 세상에 머물게 해야겠다. 그때 부처님께서 모든 대중에게 이렇게 말씀하였다. 선남자, 선여인들이여, 나의 수명은 측량할 수 없고 말 잘하는 변제도 끝이 없으니 너희들은 마음대로 계율이나 귀의할 것을 물어라. 두 번, 그때의 대중 가운데 한동자 보살마하살이 있었으니 다라 마을의 바라문인 대가섭이었다. 부처님의 실력으로 자리에서 일어나 오른쪽 어깨를 드러내고 100,000번을 돌고 오른쪽 무릎을 땅에 대고 합장하고 부처님께 여쭈었다. 세존이시여, 제가 지금 여쭐 말씀이 있는데 부처님께서 허락하시면 말씀드리겠습니다. 가섭아, 여래, 응공, 정변지는 너희에게 마음대로 물으라고 하였으니 묻는 대로 대답하여 너의 의심을 끊어서 너를 기쁘게 할 것이다.
그때 가섭보살이 부처님께 여쭈었다. 세존이시여, 여래께서 불쌍히 여기셔서 허락하시니 이제 묻겠습니다. 그러나 저의 지혜는 모기같이 보잘것없고 부처님께서는 도덕이 높으시며 순전한 전단 사자 같은 깨뜨릴 수 없는 대중으로 권속을 삼으셨습니다. 여래의 몸은 금강 같으시고 빛은 유리같이 진실하여 깨뜨리기 어려우며 또 이러한 큰 지혜 있는 이들에 호위하였습니다. 이 모인 가운데 있는 보살마하살들은 모두 한량없고 가없는 묘한 공덕을 성취함이 항상과 같으니 이러한 대중 앞에서 어떻게 묻겠습니까? 그러나 이제 부처님의 신통력을 받고 대중의 선근위덕으로 말미암아 조금 여쭙겠습니다. 그리고 부처님께 게송으로 여쭈었다. 어찌하면 장수하고 금강과 같은 깨뜨릴 수 없는 몸을 얻겠으며 그리고 어떠한 인연이라야 견고하고 큰 힘을 얻겠으며 어찌하면 훌륭한 이경전에서 끝까지 저언덕에 이르겠습니까? 바라건대 부처님 비밀장을 열어서 중생들을 위하여 말씀하소서. 어찌하면 저렇게 크고 넓어서 중생들의 의지할 데가 되겠으며 실상은 아라한이 아니면서도 아라한과 같을 수가 있겠습니까? 감당하기 어려운 마군의 시험, 어찌하면 그것을 알고 견디며 부처님 말씀인지 마의 말인지 어떻게 분별하여 알아야 합니까? 어찌하면 여러 조어장부께서는 참되고 바른 이치 말씀하시며 바르고 선한 일을 모두 이루어 네 가지 뒤바뀜을 연설하시며 어떻게 선한 업을 지어야 하는지 대선께서는 이제 말씀해 주소서. 보살들은 어떻게 보기 어려운 참 성품을 무난하게 보시는지요? 완전한 가르침과 반쪽 가르침, 그런 것을 어떻게 분별하며 어찌하면 성행과 함께하기를 사라사새와 같이 나란히 하여 가린지새와 해와 달과도 태백성 세성과도 같이 하겠습니까? 보리심 내지 못한 그런 이들을 어떻게 보살이라 이름하겠습니까? 어찌하면 여럿이 모인 가운데 조금도 두려움이 없게 되어서 비유컨대 찬란한 연보단금을 나무랄 수 없는 것 같겠습니까? 어찌하면 흐린 세상에 있으면서도 물 안 묻는 연꽃과 같게 되며 어찌하면 번뇌 속에 살아가면서 번뇌에 물들지 않게 되겠습니까? 의사가 환자들을 치료하지만 그 병에 전염되지 않는 것 같이 나고 죽는 바다에 돌아다니며 어떻게 뱃사공이 될 수 있으며 어찌하면 생사에서 벗어나기를 뱀이 허물 벗듯하게 되며 어찌하면 삼보를 우러러봄을 천상의 여의수와 같이 할 수 있습니까? 삼승의 재성품이 없다면 어떻게 삼승법을 말하겠습니까?
즐거움이 생기지 않으면 쾌락을 받는다고 할 수 없듯이 어찌하면 저렇게 많은 보살이 깨뜨릴 수 없는 대중을 얻게 되며 어찌하면 태어나면서부터 눈먼 자들에게 눈으로 보는 일을 일러줄 수 있겠습니까? 어찌하면 여러 머리를 보여줄지 대선이여 말씀하여 주십시오. 어찌하면 법문을 말씀하느니 초승달 자라나듯 점점 커지며 어찌하면 또다시 궁극의 열반을 보여주며 어찌하면 용맹하게 나아가는 이에게 천상, 인간, 마군의 길을 보이며 어찌하면 모든 법 성품을 알고 불법의 즐거움을 받게 하며 어찌하면 저러한 보살들에게 온갖 평을 영원히 열게 하며 어찌하면 많고 많은 중생들에게 넌지시 깊은 법을 연설하며 어찌하면 구경과 구경 아님을 모두 다 분명히 말하겠습니까? 중생의 얽힌 의심 끊어준다면 어찌하여 결정하게 말하지 않으며 어찌하면 가장 높은 위없는 도에 가깝게 접촉함을 얻겠습니까? 제가 지금 여래께 청하오니 이 많은 보살들을 위하셔서 깊디깊고 미묘한 모든 행들을 분명히 말씀하여 주소서. 일체의 여러 법 그 가운데는 안락한 성품들이 다 있을 것이니 바라건대 거룩한 부처님께서 저희에게 분별하여 말씀하소서. 중생들의 크나큰 의지 되시는 양족존 묘한 약인 부처님이시여 오음의 모든 법을 묻고자 하나 저희들은 슬기로운 지혜가 없고 꾸준히 정진하는 보살들도 이렇게 미묘하고 깊고 또 깊은 헤아릴 수 없는 부처님 경계 그들도 능히 알지 못합니다. 그때 부처님께서 가섭보살을 찬탄하셨다. 훌륭하고 훌륭하다. 선남자야, 그대가 아직 얻지 못한 일체종지를 나는 이미 얻었지만 그대가 지금 묻는 깊고 비밀한 법장은 온갖 지혜를 가진 이 묻는 것과 평등하여 다르지 않다. 선남자야, 내가 도량의 보리수 아래 앉아서 처음 정각을 이루었을 때에 한량없는 아승기 항하의 모래수처럼 많은 세계에 있는 보살들도 역시 나에게 이렇게 깊은 이치를 물었다. 그런데 그들의 물은 말이나 뜻이나 공덕도 모두 이와 같아서 다르지 않았으며 이렇게 물음으로써 한량없는 중생들을 이익되게 하였다. 그때 가섭보살이 다시 부처님께 여쭈었다. 세존이시여, 저는 지혜의 힘이 없어 그러한 깊은 이치를 부처님께 묻지 못합니다. 세존이시여, 마치 모기나 등해가 큰 바다의 건너편까지 날아가지도 못하고 허공을 두루 돌지도 못하는 것처럼 저도 그와 같이 여래의 그러한 지혜 바다와 법 성품인 허공의 깊은 이치를 묻지 못하겠습니다. 세존이시여, 국왕의 그 상투에 꽂는 진주 동곳을 별감에게 맡기면 별감이 받아서 머리 위에 올렸다가 조심하고 공경하여 각별히 수호하듯이 저도 그와 같이 여래께서 말씀하신 방등경의 깊은 이치를 머리 위에 올렸다가 공경하여 각별히 수호합니다. 왜냐하면 제가 깊디 깊은 지혜를 널리 얻기 위해서입니다. 그때 부처님께서 가섭보살에게 말씀하셨다. 선남자야.
자세히 들어라, 자세히 들어라. 그대에게 여래가 얻은 장수의 업을 말하겠다. 보살이 이 업의 인연으로 긴 수명을 얻으니 지극한 마음으로 듣고 받아라. 어떤 업이 보리의 인이 될 만한 것은 지성으로 그 이치를 들어야 하며 듣고는 다른 이에게 전해주어야 한다. 선남자야, 나는 이러한 업을 닦았으므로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를 얻었으며 지금 그 이치를 여러 사람에게 연설하는 것이다. 선남자야, 마치 왕자가 죄를 짓고 옥에 갇혔을 때에 임금이 그 아들을 대단히 가엾게 여기며 염려하여 몸소 발걸음을 돌려 옥에까지 가는 것처럼 보살도 그와 같이 긴 수명을 얻으려거든 마땅히 모든 중생을 아들처럼 보호하며 대자, 대비, 대의, 대산 마음을 내어 살상하지 않는 계행을 일러주고 선한 법을 가르쳐 닦게 하며 모든 중생들을 오계와 십선에 편안히 머물도록 해야 한다. 또 지옥, 아귀, 축생, 아수라 등의 모든 갈래로 다니면서 그 속에서 고통받는 중생들을 제도하여 해탈하지 못한 이를 해탈케 하고 제도되지 못한 이를 제도하며 열반을 얻지 못한 이를 열반을 얻게 하여 공포에 떠는 모든 중생들을 위로해야 한다. 이런 업을 짓는 인연으로 보살의 수명이 길고 지혜에 자제하여 목숨을 버리고는 천상에 나게 되는 것이다.